네, 저희
딸기 농장 막 좀 갔다 와가지고.
어, 어, 음, 음. 토마토 딸기 농장 이런 데는 뭐 양액재배 하는 거 뭐 이런 거.
네네.
어, 음, 음.
네, 양액재배하고 있고요.
사실 그 양액재배 하는 사람들은 어, 우리보다는 고가고 더 우리보다는 한 단계 윗사람들 얘기지. 근데 이제 우리는 그 어, 토경 재배인데 재배상으로 보면은 뭐 양액 재배, 토경 뭐 여러 가지 그 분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제일 기본적인 음, 거지 뭐. 그러니까 제일 낮은 단계라 그럴까? 그런데 어, 이 스마트팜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한테는 이게 사실 좀 깨부리기 위해서 좀 쉽게 만들라고 만드는 게 이게 스마트팜이었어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에 정책 사업이 없을 때, 음, 사실 나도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댁은 어디예요? 뭐 학생들한테는 그런 얘기 하긴 뭐하지만 잔머리 굴리기 위해서 만드는 게 스마트팜이다. 전 그래 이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구십이 년도에 이제 그, 어, 그분들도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어, 외국으로 가겠다고 하는 그 전자 계통의 그 전문가들을 어떻게 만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하고, 그분들은 뭐냐면은, 어, 삼성 그 이 핸드폰을 제작하고 만들고 기획하는 분들을 만나서, 그래서 그분들하고 같이 매칭을 한 게 나는 이런, 이런 거를 만들어 보자 이래 제안을 하고, 그분들은 그거에 대한 그 나보다는 다 아주 학식도 어, 높고 이 지식인 아주 완전 하이칼라들이지 그분들은. 나는 뭐 미천한 그 농사꾼이지만, 이게 그분들은 아주 기술진에는 어, 말 그대로 그, 그분들은 학위를 가진 박사들이니까, 어, 그래서 그, 그분들이 세 명인가 네 명이서 이제 그 개발을 하고 나는 이런 이런 거를 이렇게 하자고 하는 그런 제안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진 게, 어, 이건 내 생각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그 스마트팜이 됐어요, 그게.
어,
어, 그래서 이제 이리저리 어, 뭐 구경을 오는 분도 있고 같이 와서 시연을 한 분도 있고, 어, 농식품부에서 농촌진흥청에서 수시로 와가지고 우리 하는 그 모체를 보기도 하고, 어, 저 농식품부 지금은 아닙니다만 이제 바뀌었지만 그 전에 그 장관을 하던 그 이동필 장관님도 우리 농장에 와서 같이 시연도 해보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내가 구 이천칠 년도, 어, 어, 이천칠 년도에는 청와대 그 대통령이 그 초청을 해서 청와대 가서 브리핑도 같이 해보고 시연도 하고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그 우리가 네, 이제 두 분 보니까 참 반갑고 좋은 게 이 젊은 분들이 이, 이 농업에 좀 신경을 쓰고 어, 생각을 한다면 우리나라의 그 농업 발전상은 아주 밝다. 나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 그래서 어, 지금 다 뭐 충청도 분들이시니까 어, 잘 그, 그런 거는 안 느끼실는지 모르지만 대개 이 농업에 관한 이런 그 주적인 게 지금 전라도 쪽이나 저쪽 남쪽으로 치우쳐 있잖아요. 대개가. 그러니까 농촌진흥청도 완주로 갔고, 이제 그 저기 농식품부는 뭐 종합청사다 보니까 세종시로 갔지만, 어, 우리 이쪽에 도농가 사실 우리가 우리가 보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양쪽이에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쪽을 제일 처음에 만들어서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어, 성남 부향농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스마트팜, 아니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스마트팜 해갖고 찾아 들어가면 여기 이제 두, 두 양쪽으로 해서 부향농원을 들어가면 이제 이쪽이 되는데, 이게 이제 오래 쓰다 보니까 우리는 스마트팜에 이제 구형이 돼버렸어.
음.
그래서 실질적인 거 더 많은 걸 배우시려면 더 좋게 한 그냥 참 뭐야말로 돈 많이 들인 데를 더 찾아가 보시는 게 앞으로 더 좋을 수도 있을 거야. 근데 실질적인 거는 우리 같이 이렇게 자기 체형에 맞고 자기 여건에 맞는 거 선택하는 데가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음.
나는 그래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면 스마트팜에 맞춰서 비닐하우스도 다 제작하신 거잖아요.
그러, 어, 조금씩 변형화를 시켰죠.
자동, 네. 아, 그 원래 지어 놓으신 비닐하우스에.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물론 농사꾼이고 민초지만 내 나름대로 몇 가지를 뭐 생각을 해서 실용신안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저렇게 만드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 십칠 년도에 그 신지식인이라고 하는 인증을 하나 해주대.
음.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카메라가 이제 우리가 저희로 어, 이, 이전을 해 가야 돼서 저쪽을.
아.
그래서 내 본부에는 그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게 조금 미흡할 수도 있다. 그랬더니 두 분이 이제 원해서 여기로 오는 거니까 있는 대로라도 해줘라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래서 아이 카메라가 제대로 안 나오네. 왜 이러지? <laughs> 두 분이 오시니까 어려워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위에 천정 개폐, 아, 이제 천정 개폐 말고 지금 요거 제일 확실히 볼 수 있는 건 이제 이 커튼이 시설이 돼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요거를 커튼을 지금 열려 있는 상태니까 닫기를 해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음, 이 카메라가 왜, 왜 이래? <laughs>
그럼 스마트팜에는 그 핸드폰으로 비닐하우스 안에 온도나 습도 같은 거를 알 수 있나요?
음, 그렇죠. 있죠.
어,
온도, 습도, <clears throat> 내지는 뭐 다른 그 여건을 다 볼 수 있고, 아까 저 영상에서 보셨듯이 지금 저쪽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있죠. 저게 온도, 습도, 그 저 센서가 달려 있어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요, 요 밖에 보시면은 이제 우적 센서라 그래서 만약에 비가 오든지 눈이 오면 성남 부향농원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는 거를 표기를 해주는 이게 우적 센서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제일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될 거는 내가 그, 어, 전에 그 박근혜 대통령 그 중점 사업이라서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가가지고 그 얘기를 할 때 문제점은 뭐냐. 어, 사실상 우리는 이 핸드폰이 터질 수 있는 어느 지역이든지 가서는 다 이걸 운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좀 얘가 어, 문제를 가질 때는 좀 어렵긴 하지만 현장을 봐가면서 내가 조절을 할 수 있고 하긴 하지만, 어, 원거리에 있을 때 멀리서 그 낙뢰가 떨어진다든지 갑작스런 그런 그 변화가 올 때, 이럴 때는 모를 수가 있잖아요.
네.
그 낙뢰에는 제일 약하다고 난 봐요, 이게.
음.
그래서 그거 하나는, 어, 이 가, 그 생각을 하고 써야지 된다 하는 거고.
음.
음. 다 닫혀야 될까?
아니, 아니,
아니요. 안,
어.
괜찮아.
안 다쳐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이거 이제 정지를 하고 다시 이제 열기를 해서 다시 이제 원위치를 시키자고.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 와서 보시면 이제 그 닫히는 동안 <clears throat> 아까 그 영상 속에서도 보셨지만 실제로 여기에 보면 지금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두 틀이 있는데 여기에 있고 저쪽에 하나, 저 기둥 옆에 하나 있죠.
네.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 두 개 센서가 있거든요.
음.
어? 여기 해서 이제 요, 요, 요거는, 요건 이제 온도 센서고 요거는 이제 습도 센서인데, 예.
아.
아이고. 그래서 우리가 온상 설치를 하든지 뭐 하면은 요 뾰족한 건 이 온도 이 조절기 내지는 그 센서를 왜 이제 꼽, 꼽아놓고 우리가 사용 많이 하잖아.
네.
이제 그, 그걸 그냥 그대로 저기에 묶어 놓은 거야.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한데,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coughs>
저게 백엽상이죠.
그냥 여기선 간략하게 그렇게 보고, 이제 저기 하시자고.
음, 네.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농가들하고는 좀 틀리게 이 온도계 자체도, 어, 지금 거기서는 어떤 온도계를 쓰시는지 몰라도 우리는 이 최고 최저를 측정을 할 수 있는 이런 온도계를 필요로 해요.
음. 아.
왜냐하면은 이게 최고 온도나 최저 온도를 내가 알고 내가 조정을 해 나가야지 되니까.
음.
특히 우리 꽃은, 어, 다른 사람들보다 한 철을 앞서가야 돼요.
아.
이게, 이게 지금 우리가 겨울꽃이거든요. 이게
네.
음, 네.
뭔지 알죠, 이거는?
꽃 양배추.
인가요?
예?
이게 꽃 양배추.
어, 꽃양배추에 이게. 지금 이게 꽃양배추고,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꽃양배추를 심을 시기가 오기는 하지만 우리 이거 벌써 초여름부터 기르기 시작을 한 거야.
음.
그래서 지금 저쪽에 가보시면 알, 알지만은 저쪽에는 뭐냐면 벌써 우리는 봄꽃씨를 뿌려가지고 지금 이만하게 지금 발화가 되고 있다고요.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한철 이상 앞서가야 되기 때문에 온도나 습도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저온성 식물이잖아.
네.
그래, 예. 여름에 나, 남들은 하절기 걱정을 할 때 우리는 동절기 걱정을 해야지 되거든.
음.
옷장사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미리미리 앞서가야 되기 때문에 온도나 습도 이런 거를 많이 중요시 여기지. 그래서 참 진짜 미안한 말씀인데 우리가 이제 여기가 어, 어, 이제 저쪽으로 옮겨가야 돼.
네. <laughs> 네.
여기가 이제 시에서 수용을 해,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옮겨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저런 그 설치 시 이거 저기 예, 시행하는 거 이런 거를 조금씩 좀 다 어, 백 퍼센트는 안 되고 이제 뭐 어떻다는 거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실제로 우리가 지금 보면 다른 분도 이거는 어디 가서 보실 수 없는 거일 수도 있어요.
아 네. 음. 네. 음.
이, 이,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어, 이게 이제 내 아까 좀, 좀 뭔말로 어, 표현을 좀, 좀 나쁘게 하긴 했지만 뭐냐면 이게 잔머리를 굴리기 위해서, 아니 잔머리를 굴려서 내 필요한 걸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사실
네. 음.
이 분수호스가 상하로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지금 스마트팜에 요거를 적용을 해서 했는데 지금 요게 요거하고 저 팬이 제대로 아직 안 됐어.
아.
어, 예, 예, 예. 어, 다 했었는데 지금 절로 옮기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해서 그, 그건 양해를 좀 해 주시라고.
음. 어. 네 네.
그래서 이게 저만치 저, 저쪽에 보시면 알잖아요. 제가 쭉 올라가 있는, 있다가 내가 필요로 할 때 이걸 다시 내리는 거야. 예.
아.
그러면은 실제로 그러면 이 모든 거를 지금 어 아까 과채를 하신다 그랬잖아.
네네.
어, 우리 허브를 하신다 그랬고, 그런 걸 하면서도 어, 이 모종에 물을 관수를 할 때 예, 살짝 그냥 슬쩍 뿌려주는 정도로 줘야 될 때가 있고 푹 줘야 될 때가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게.
네. 음. 네.
그래서 어, 이거를 이 높낮이를 조정을 함으로써 물, 물이 멀리도 살짝 아니면 음, 가깝게 세게 이렇게 가, 조정을 하는 거지.
아. 어.
조절해서 쓸 수 있다 하는 걸 이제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이렇게 해서 보면 음, 다시 이제 이 스마트팜으로 들어가서 보자고요. 해갖고 음, 이제 요건 우리 이쪽이니까 이쪽을 다시 해서 보면 <clears throat> 이게 어떤 때는 통신망 상태가 빨리도 되지만 어떤 때는 되게 느릴 때도 있더라고요.
화면이 하나 더.
음.
답답할 때가 있어.
<laughs>
<laughs> 여기가 우리가 어 그래서 아이고 여기도 어, 두 개밖에 안 되네.
어, 됐다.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실제로 눈에 확 띄게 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펌프 작동을 내가 아까 조금 오신다 그래서 해봤었어요.
아.
그래서 요 펌프를 동작을 딱 시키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하면 아이고, 음, 현, 음, 현장으로 지금 돌, 돌려졌지.
음.
음. 그러든지 아니면 이제 여기 이 컨트롤 박스에서 이건 이제 일반적인 컨트롤 박스인데 요거는 스마트팜에 따른 이제 컨트롤 박스이기 때문에 여기에 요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는 이제 그냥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라는 게 되는 거고.
네. 아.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물론 이건 이제 관수용 이거는 저기 이 컨트롤 박스고 이건 팬 이렇지만 이게 다 있어져 가지고 스마트폰으로 다 운용을 할 수 있고, 예, 다 이렇게 네 개가 그래요.
아. 아, 이어져 있. 아.
<laughs>
어, 신기해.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진짜 좋은 세상에 태어나셨어.
네. <laughs>
<laughs> 음, 음, 그럼요.
핸드폰 하나로 다 되네요.
음. 근데 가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우리 그 저 카드 체크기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거 하나만 딱 들고 가면 몇천 몇억도 다 돼. 거기서 그냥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이게.
맞아요. <laughs> 진짜.
아, 뭐 우린 그냥 또 뭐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어쨌든 제일 간략한 거는 그, 그래요.
네. 아, 네.
그 정도야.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질문할 게 있는데 처음에 원래 농, 농사가 아니라 군대 관련하신 일을 하셨다 했잖아요.
응?
군대 관련하셔서 일을 하셨다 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농사를 짓고 왜 화훼를 선택하시게 된, 화훼는 어떻게 선택을 하시, 네.
화해? 예.
원래 보통 농사를 짓는다면 화훼는 잘 안 하는데, 저희 그 친구들 중에서도 화훼를 한다는 애들이 거의 없는데, 어떻게 화훼를 선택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예. 음. 음. 어. 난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올라올 때 사업하다가 다 쫄딱 망했잖아. 그럼 먹고 살아야 되잖아. 사는 것도 사는 거지만 애들을 키워야 된단 말이야.
음.
가장으로서의 의무를 다 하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처음에 시작한 게 이제 그쪽 분야의 일을 또 좀 했을 뿐더러, 어, 우리 주진 씨랑은 잠깐 조금 전에 얘기를 했지만 이게 화훼라는 게 어려우면서도 요즘 같은 철에 타개해 나갈 수 있는 그 이, 그, 어, 순회되는 이 회전율이 상당히 빨라요.
음,
이게 다른
음.
음, 화훼가 하신 일이
거보다도. 과채류나 뭐 아까 뭐, 뭐 한다 그랬지?
토마토 한다고.
토마토?
예.
음. 토마토 한번 만약에, 어, 해가지고 처음부터 성공을 할 수는 물론 없어. 내가 아까 얘기한 그 친구한테도 야, 첫 술에 배부르냐? 처음에 내가 내 나름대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 그 목적의식과 자기 계획과 이런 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나가면 내년엔 잘 되겠지.
음.
농사꾼들이 그래. 올해는 실패했지만 내년은 잘 되겠지. 그게 기대 심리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하는 가운데에서 우선 아까도 그 투자하는 방법에 따른 걸 내가 잠깐 가, 말씀을 드렸듯이 회전이 빨리 돼야 돼.
음.
물론 힘들어. 이건 엄청 힘들어요. 이 초화 농사라는 거는. 국화나 초화가. 일 년에 우리는 오기작을 해요.
음, 오기자.
음.
어.
네.
다섯 번을 한단 말이에요. 돌려서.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살짝 아 이게 뭔가 안 맞아? 안 맞더라도 그 얼른 포기하고 그 다음 작물을 생각을 해서 빨리 한, 하는 게 더 빠른 길이야.
음.
그러니까 금융상의 회전율이 최고 빠르다.
음.
길면은 삼 개월이고 짧으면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이야.
어,
그건 한 달 반에서 두 달은 어떻게 해도 사람은 살아.
음, 음, 네.
어.
화훼.
그래서 어, 이 장기적인 거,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된 다음에 나도 생각을 해놓은 게 이제 저, 저 안에 보셨듯이 저 나무 종류 이런 거가 어딘가 모르게 값은 비싸. 그러나 회전율이 조금 빨라봐야 이 년이야.
음,
그럼 이 년 동안 먹고 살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야지 되잖아.
음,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일반 이런 우리 초화류 같은 경우에는 음, 길면은 삼 개월이고 짧으면은 뭐 한 달 반에서 두 달이란 말이야. 그 회전율이 어느 게 더 빠르냐고.
음,
어떻게. 그러니까 빠른 걸 찾으면서 좀 쉬운 걸 찾다 보니까 초화에다가 이 스마트팜까지 이제 결부가 된 거지.
음.
그러니까 근데 잘 어, 야 이거지 그러겠지.
이거, 이거 해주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오 지금 뭘 하셨네?
네, 아니, 그냥
응,
명함.
응.
왜 대표가 되라고 그냥 대표, 네.
오 그래요? 응. 어디야 그러면? 여기.
이 충남대학교 영농창업사업단에서 명함을 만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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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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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laughs>